아토피가 있든 뭐가 있든 어떤 종류의 병이 있든 아침엔 좀 괜찮아요. 그게 아침엔 괜찮은 이유는 그게 코티솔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그런 통증이나 천연 진통제, 그게 아픔이나 통증이나 이런 거를 잠깐 잊고 기분 좋게 일어날 수 있거든요. 그럼 간지러운 것도 아침엔 덜 간지럽고 저녁 때 많이 간지럽잖아요. 뭐 기침을 하는 환자들이 있거나 약간 아픈 사람도 저녁 때는 좀 더 심하게 아프다가 아침에 일어날 때는 좀 더 괜찮은 이유는 그게 천연 항생제이자 호르몬이자 하기 때문에. 근데 그 코티솔은 뭘 봐야 된다고? 햇빛을 강력하게 받을 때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요. 자연스럽게 햇빛을 받고 그 호르몬이 분비돼서 상쾌하게 일어나는 것이 자연스러운 거죠. 근데 우리가 지금 암막 커튼을 지-, 진하게 쳤어. 한 번도 햇빛을 못 보고 코티솔이 분비 안 된 상태에서 알람으로 강제로 깼잖아. 그 상태에서 햇빛을 받는 건 이미 약간 늦었지. 그거 일어나고 한 삼, 사십 분 또는 또 적어도 한 시간 정도 있어야지 괜찮아지는데, 그거보다는 암막 커튼보다는 집 자체가 좀 어둡고 햇빛은 잘 들어오지만 빛이 좀 적었으면은 그게 아마 가장 좋을 거예요.